지금은 어디 가는 길이죠? 대답해주세요.
제부도 가요.
제부도 왜 가죠?
로디 픽업하러 가요.
로디 픽업하러 갑니다.
차박차박하러 가요.
차박차박하러 갑니다. 오늘이 며칠?
12월 31일이야.
2020년 12월 30일.
네.
아니지. 2020년 12월 31일.
예.
네. 새해 맞이 차박하러 갑니다. 눈이 안 보이네. 눈이 엄청 많이 내리는데 보이나?
이런 것도 렌트를 해주는 거구나. 오, 이거.
괜찮네.
이제 아, 여기 구경하는 데구나.
응.
차량을 가지고 이 차량이고요. 일단 간단하게 사용 설명 먼저 해드릴게요. 제가
아까 안 찍혀서 다시 말해야 돼. <laughs> 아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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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제부도로 갑니다.
뿌뿌! 뿌뿌! <laughs> 제부도, 와, 눈.
와, 눈 쌓인 바다야.
눈바다.
와우.
와우. 점심 먹으려고 하는데 정말 다 똑같은 메뉴라 <laughs> 고르기 힘들다. <laughs> 너무 다 똑같은 메뉴여서. 우리는 남다르게 조개를 먹지 않는다.
저 강아지 계속. 오, 파도 소리야.
진짜?
야, 뭔 소린가 했는데 파도 소리야.
어, 그러네. 오빠 뽀독뽀독 소리.
응. 야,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그죠?
바로 앞이네, 진짜. 와우.
동네가 조용해갖고 파도 소리가 큰가 봐.
예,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예.
네.
예.
밥 먹고 나오니 노을이 진다.
먹고 나오니 좋구나.
오, 예쁘다.
나무가 멋있구나.
그러하구나. 올해 마지막 노을이야. 와우. 따르르르뜨. 여긴 내가 운전할까?
응?
그래, 내가 할게. 저 운전하러 갑니다. <laughs> 쓸쓸한 앞모습. <laughs> 제가 주차했습니다. 내가 주차했어. 띠리. 여기가 그렌트카에서 말씀해주신 곳이라 우리밖에 없습니다. 우리밖에 없지? 우리밖에 없어. 아주 좋습니다. 응. <laughs> 따뜻하다. 끝.
응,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는데.
치킨 먹음. <laughs> 이거 가린다.
오, 오, 아프게 졌네?
이거 챙겼어. 추워서 그런데. 앞에다 닦아? 그냥 여기다 닦는 게 낫겠지. 밖에 이쁘네, 여기가. <laughs> 이거. <laughs> 안녕. 안녕 해주면 안 돼? 안녕. 밖에 보자.
여기다 못 닫아?
해가 진짜 빨리 진다.
아유, 추워.
추워요. 지금 치킨을 포장하러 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디 간다고요?
치킨을 포장하러 가고 있어요.
<laughs> 이쪽 맞겠지? <laughs>
먹어야죠.
역시 연말은 치킨이죠. 와우, 범퍼카. 저거는 바이킹. <laughs> 아, 귀여워. 갑자기 분위기 치킨. 제부도점. 페리카나. 젓가락 하나인 거 싫어? <laughs> 이 상황을 지금 빨리 찍어야 돼.
아이고. 깠어?
아니?
터진다. 조심해.
그럼 몇 번만 다치게. <laughs> 어? 뽕. 짠.
짠.
새해 복 많이 받자. 행복하자.
고생했다.
행복하자.
행복하자.
짠. <laughs> 짠. 어우, 냄새. 보여도 되는 거야? <laughs> 하나, 둘, 셋. Marry me. 결혼을 앞둔 연인들에게. 우리? 응. 보이나? 6, 5, 4, 3, 2, 1.
2, 1. Happy New Year! 하나, 둘.
새해 복 많이 받자.
아, 뭐.
<laughs> 빨리 역시 새해엔 라면이죠. 잘 놀고 잘 쉬다 갑니다. 다이나믹, 밤새 다이나믹 했지만 <laughs>
거의 노숙하는 분위기였다.
다음엔 편안한 곳으로 갑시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 해줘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바이바이. 우리가 새해를 맞이한 주차장이 나옵니다. 수다 커피에서 모닝 커피를 마셨고
아메 한잔. 뜨아 뜨아.
여기 수다.
바이바이.